네, 안녕하세요. 팩트남입니다. 저희 예상했던 대로 그대로 발생됐죠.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되면서 한화솔루션 지금 시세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시장에서 돈이 움직이는 흐름이 정해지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전 영상에서 언급했던 대로 한화솔루션 당선과 동시에 장전 거래부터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음, 지금 세력이 새롭게 자리를 잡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어요. 이미 다 해소가 됐습니다. 미국이 사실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서 세액공제를 폐지하는 이유로 이렇게 급락하는 상황이 한번 발생했었죠. 하지만 이 구간에서도 우리의 이재명 후보의 당선 가능성은 부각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락하는 구간에서도 세력은 어느 정도 매집을 하고 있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제대로 반등이 오기 전에 우리 물량 소화 한번 하는 그 구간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재명 정부가 사실 신재생에너지를 좀 강력하게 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내용들 호재가 가능할 거라고, 가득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상하고 있고요. 그러면 우리 왜 한화솔루션 봐야 되는지 확실하게 알고 가셔야겠죠. 네, 그 전에 우리 구독이랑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이 팩트남이 보는 일 차 목표가 얼마냐? 칠만 원입니다. 일 차로 칠만 원 목표가 보고 있어요. 그 이상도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를 알고 가셔야겠죠. 사실 한화솔루션 이제는 정부의 정책과 강하게 엮이는 그런 종목이 됐습니다. 그 중에서도 실제로 실적이 찍히는 그런 정부 정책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이 시장입니다. 주식시장이 그래요. 정부 정책 중에서도 실적이 강하게 추정치가 늘어나는 그런 종목들은 정말 무섭게 올라갑니다. 네, 이재명 정부의 이제 햇빛연금 정책은 지금 미국에서도 강조하는 이 원전보다도 더 부각이 될 수 있어요. 원전보다도 강하게 작용할 겁니다. 미국의 이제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도 태양광에 대한 이 중요도를 강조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만큼 수혜 강도가 너무 강하고 이런 태양광 패널 같이 경기에 민감한 부분들, 이런 민감한 사이클을 타는 부분들은 상승 사이클을 한번 타기 시작하면 정말 무섭게 올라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이제 태양광 관련주 주목받기 시작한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이 태양광 관련주가 주목받기 시작한 거, 그리고 원자력 발전 관련주가 주목받기 시작한 거 이유는 하나입니다. 에이아이 인프라 관련해서 전력 문제로서 부각이 받기 시작했죠.
그렇기 때문에 신재생 에너지도 주목을 받으면서 풍력 관련주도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미국과 중국이 지금 관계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네, 문제가 심각한 상황이에요. 관세 관련해서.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중국산 이 사재기하는 저렴한 물건을 비싸게 팔고 아무래도 시장에 대한 태양광 패널에 대한 시장 균형을 망가뜨리는 이 중국을 배제하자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반사 수혜를 받는 게 이 한화솔루션이다. 재차 강조드렸습니다. 저희가 단기 충격을 받은 게 미국의 이제 아이알에이 수정법안 발의하면서 기존 신재생에너지 관련된 이 세액공제로 저희가 하락을 하면서 이 종목이 끝났다라고 하는 분들도 몇몇 계셨어요. 음. 근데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단기 충격으로 이제 볼 수 있겠죠. 빠질 만큼 다 빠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올리는 거고, 단기 저항대에서 물량 소화하는 모습 아까 강조드린 대로 이건 물량 소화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가야 돼요. 다 까놓고 보면 저희는 지금 호재의 내용이 훨씬 월등하게 많은 겁니다. 그걸 알고 가셔야 돼요. 이번 관세 전쟁 중에서도 태양광 쪽은 최대 이백칠십일 퍼센트 부과하고 상계관세 약 삼천오백 퍼센트 정도 부과하면서 중국산은 사실 거의 안 쓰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네, 이로 인해서 이제 미국 내에 있는 중국 기업의 입지는 아예 박살이 날 거고요. 공급이 넘쳤던 부분도 완화가 되면서 수요 쪽을 담당하는 파이 자체가, 이 파이 자체가 월등히 커지게 됩니다. 이게 국내 기업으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우리 한화솔루션 기업으로. 네. 수요는 전력 문제로 이제 꾸준히 증가를 하는데 공급 부분이 줄었기 때문에 이 공급 부분을 담당할 한화솔루션 강력한 수혜를 받겠죠. 수혜를 받으면서도 가격 상승에 대한 부분, 공급하는 공급처가 줄었기 때문에 가격 상승에 대한 부분은 피할 수 없어요. 그만큼 우리 한화솔루션은 실적 개선이 엄청 대폭 상승하게 되는 거예요. 저희 추정치 보이시나요? 영업이익과 이 순이익의 증가하는 이 증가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시길 바래요. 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실적의 개선치가 얼마나 강력하게 상승하는지 보이실 겁니다. 한화솔루션은 이제 관세에 대해서도 자유롭다고 아주 알려져 있죠. 미국 내 생산이 가능한 그런 기업이다. 한화솔루션이 이제 태양광 통합단지인 솔라 허브를 보유 중이고요. 이게 이 솔라 허브에서 태양광 관련된 생산이 가능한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관세에 대해서 자유로우면서 어느 정도 실적에 대한 개선 폭도 월등하게 높아지면서 이재명 후보의, 이재명 이제 정부의 수혜까지 그냥 모든 힘이 전부 다 한화솔루션으로 몰리기 시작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이 움직임으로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너무 칭찬만 했죠. 리스크도 분명히 있어요.
리스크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이 리스크보다 호재성이 월등하게 강하기 때문에 제가 처음 부분에는 호재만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면 악재라고 한다고 말을 하면 전부 뭐 세액공제 혜택이겠죠. 그 부분에 대해서 프로젝트, 태양광 프로젝트의 경제성 부분이 생각보다 낮아져서 이 부분이 수요 감소로 이어질 수는 있습니다. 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부분은 지금 이 주가가 하락했던 이 부분은 생각했던 것보다 수요가 부족하겠다라고 예상하는 거지 기대치보다 감소하겠지 이 순간 이 정도까지입니다. 단기 충격으로만 생각하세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거 전부 다 말아 올릴 거예요. 네, 전부 다 말아 올려줄 거고 불확실성에 대한 하락은 이미 끝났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미국 미리미리 미국에 준비해 놓은 현지 생산 그 부분이 긍정적으로 작용할 거고요. 미, 미국 에너지부에서도 이제 십사 점 오억 달러를 대출해서 보증하는 부분에서 승인을 해줬어요. 이미 미국 에너지부에서. 음. 아이알에이 혜택 요건에 대해서는 여전히 대상자입니다. 향후 미래에 대한 수익성이 감소한다. 그 리스크 때문에 어느 정도 하락이 발생됐던 건데 이게 뭐다? 전부 선반영이다 라고 알고 가셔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여전히 수혜성 강력하지만 제한되는 부분만 조금 생긴다. 이 부분 확실하게 강조 드릴게요. 제가 그리고 유튜브 안에서도 유튜브 썸네일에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 사라고 강조 드렸죠. 제가 한화솔루션 좋게 강조 드리는 거 맞습니다. 일 차 칠만 원 본다고도 강조 드려, 드리고 있죠. 네. 그러면 이 한화솔루션 종목만 봐야 될까요? 우리 이재명 후보가 이제 당선이 되면서 이재명 정부로 바뀌면서 변하는 그 부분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나 강조드리는 종목이 있어요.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구독이랑 그리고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어떤 시대에 살고 있죠? 바로 금리 인하 사이클입니다. 지금 금리 인하 사이클에 우리는 본격적으로 탑승하기 직전에 있어요. 이재명 후보가 당선되면서 이 방향성은 더욱 확실해졌죠. 이재명 후보가 말하는 이 코스피 오천은 결국 어떤 종목이 끌어올릴까요? 바로 바이오 종목입니다. 안 그래도 금리 인하에는 바이오가 최대 수혜라고 다들 잘 알고 계시죠? 네. 금리 인하 사이클에 들어와 있으면서 대형 호재 하나도 추가됐습니다. 자, 보시면 미국에서 생물보안법 다시 추진한다고 하죠. 이 부분은 작년에 이제 구월, 작년 구월이죠. 작년 구월 미국 하원 통과 후에 상원만 남았었던 상황에서 십이월에 상원의 문턱을 넘지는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류가 됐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완을 한 후에 다시 추진을 하겠다라고 말이 나오고 있어요. 자, 바이오에는 엄청난 호재거리가 하나 생긴 거죠. 사실 이 바이오 중에서도 이 생물보안법은 중국 바이오 기업에 대해서 거래를 제한시키는 겁니다. 네, 미국은 싼 값에 중국 위탁생산 씨디엠오 기업들을 통해서 뭐 개발이나 아니면은 뭐 생산 등을 해왔어요. 근데 위생적인 부분도 그렇고 어느 정도 가격에 대해서도 불합리함을 트럼프가 가장 강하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생물보안법 무조건 실행해야 된다. 누구의 의견이에요? 바로 트럼프입니다. 네, 트럼프의 의견이에요. 이번 방사 이익이 뭐 반사 이익이 기대되는 순간이 발생한 거고, 트럼프가 강하게 생물보안법을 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무조건적으로 추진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생물보안법의 수혜는 이제 저희 국내 바이오로 올 수밖에 없는데 이게 다 반사 이익이겠죠. 네, 예시를 좀 드려볼게요. 우리 이차전지가 강하게 올랐던 그 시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게 몇 년도죠? 이십삼 년도죠. 네, 이차전지의 폭등이 일어난 시점도 우리 미국이 IRA 법안을 통해서 이차전지에 대한 규제를 추가시키면서 중국산을 배제하자, 이 말부터입니다. 그렇게 돼서 어떻게 됐죠? 이차전지 기업 에코프로비엠이 코스닥 시가총액 일 위를 달성하는 그런 모습이 보였죠. 자, 지금 이십오 년도 바이오 시가, 시가총액 일 위 누구죠? 알테오젠입니다. 평균적으로 시가총액 일 위가 바뀌면 그 종목에 대한 섹터가 상승 랠리를 만나게 됩니다. 네, 바이오 생물보안법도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모든 에너지가 다 바이오 쪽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자, 생물보안법, 그리고 금리 인하, 그리고 알테오젠이 코스닥 시가총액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이 세 박자가 다 만나면서 섹터에 엄청난 폭등을 불러일으킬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최대 수혜를 받을 그 위탁 생산 씨디엠오 기업을 선점해 놔야 됩니다. 제가 차트를 하나 가져왔어요. 강한 상승 이후에 우리 생물보안법에, 생물보안법에 대한 얘기가 들어갔을 때 다시금 조정을 보였죠. 하지만 재치, 재추진을 하겠다는 트럼프의 의견은 살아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매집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 매집은 기회로 작용돼요. 이 상승하는 구간 몇 프로 수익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구간이 바로 오백 퍼센트 수익입니다. 네, 바닥부터 올라온 이 수익이 오백 퍼센트예요. 그러면 지금 생물보안법으로 인해서 간략하게 조정을 받았는데 간단하게 이 조정 이후에 다시금 가능성이 보이면서 다시 거래량이 들어온 모습 보실 수 있, 있을 겁니다. 그러면 생물보안법이 통과되고 우리 씨디엠오 위탁생산 기업에 수혜가 들어온다고 했을 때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네, 오백 퍼센트 올라간 이후 제대로 확정이 난다고 했을 땐 실적에 대한 대폭 상향, 가이던스 자체가 달라지겠죠. 우리는 그거를 노리는 겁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저희 이제 댓글, 댓글에 간단하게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간단하게 작성해 주시면 제가 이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대형 종목 받기 체크하신 후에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이 바이오 종목, 이 씨디엠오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이랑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간단하게 제가 이번 영상 촬영을 했는데 영상의 핵심은 그거예요. 저희 한화솔루션에 대해서 지금 이재명 정부가 새로운 정부가 출범했기 때문에 그에 맞는 상승 랠리가 찾아올 그런 종목을 선점을 해놔야 됩니다. 아직도 늦지 않았어요. 일 차 목표가 얼마? 칠만 원입니다. 네, 이 부분 기억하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저희 한화솔루션 확실하게 잡아드릴 테니까 영상 꾸준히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